양산시 농업기술센터가 주최한 한국생활개선양산시연합회 한마음체육대회가 지난달 29일 양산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체육대회는 회원 자질 향상 및 회원 간 화합과 결속력 강화를 목적으로 마련됐으며 나동연 양산시장을 비롯해 시의장, 도의원, 시의원 및 관련 사회단체 협의회장과 생활개선 회원 300여 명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식전 행사로는 생활개선 회원으로 구성된 라인 댄스반의 댄스 공연이 펼쳐졌고 양산시장의 격려사 후 활기찬 분위기에서 명랑운동회와 레크레이션 프로그램이 이어졌고 이를 통해 참가자들의 건강 증진과 함께 회원 간의 유대감을 증진시키는 기회가 됐습니다. 또 탄소 중립 실천 방안에 대한 의식도 함께 고취하는 기회도 마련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일회용품 사용량을 줄이기 위한 실천 결의를 다짐하며 환경보호에 대한 책임감을 되새기는 장이 됐습니다. 김삼련 한국생활개선 양산시 연합회 회장은 이번 한마음 체육대회를 통해 그동안 열심히 노력한 회원들이 함께 웃고 즐기는 소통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다며 앞으로도 지역사회 봉사로 앞장서는 농촌 여성단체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나동연 양산시장은 앞으로도 농촌 여성의 권익 향상과 건강한 농촌 문화 형성에 더욱더 앞장서 주기를 바란다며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 생산과 행복하고 건강한 가정을 이루는 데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양산TV 구독해주세요.